신발, 지갑, 옷 반드시 이렇게 버려야 해가 없습니다. 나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 물건을 버리는 행위는 단순한 폐기 처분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이는 곧 인간과 사물 간의 기의 인연을 정리하는 과정으로 해석됩니다. 안녕하세요, 정훈입니다. 화면을 두 번 누르면 모두에게 행운이 찾아옵니다. 풍수와 명리학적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일상 속에서 착용하거나 소지하는 신발, 옷, 지갑과 같은 물품들은 단순한 물건이 아닌 오랜 시간 나의 기운을 흡수하고 함께한 기운의 매개체로 간주됩니다. 신발은 이동과 번영의 운을 상징하며 지갑과 가방은 재물운과 기회의 수납 공간으로 여겨지고 옷은 사람과의 관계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러므로 나의 기운이 깊게 스며든 신발이나 옷, 지갑을 무심코 재활용 쓰레기로 내놓는 것은 자신의 기운을 타인에게 무단 양도하거나 버리는 행위와 같아 해를 부를 수 있는 처사입니다. 이러한 물건들을 폐기할 때에는 최소 일주일 정도 사용되는 물건들과 따로 두어 기의 잔존을 자연스럽게 소멸시키는 기운 끊기 작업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이후 깨끗하게 정리하고 끈이 있는 것은 해체한 후 검정 비닐에 넣어 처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검정색은 풍수에서 마무리와 차단을 상징하는 색이므로 이 과정을 통해 남아있는 기운과의 인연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